충격 단독. 이용식은 이수민이 둘째 아이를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기쁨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평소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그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순간이었고, 오 개월 된 원이엘 아기가 곧 동생을 맞이하게 된다는 소식에 집안에는 기대와 설렘이 가득하며, 원혁의 부모님 역시 손자가 곧 형제와 함께 성장하게 된다는 기쁜 소식에 눈물을 글썽이며 기쁨을 나누었고, 모든 가족이 하나 되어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축복하며 행복한 순간을 함께 맞이하는 모습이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고 있다. 이수민이 임신 소식을 처음 알렸을 때 이용식은 믿기 힘든 마음과 동시에 감격에 젖었다. 평소에도 가족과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깊었던 그는 자신의 눈앞에서 일어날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상상하며 눈물을 참지 못했고, 그 순간 주변 사람들까지 그의 진심 어린 감정에 함께 울고 웃었다. 원이엘은 아직 다섯 달밖에 되지 않은 아기였지만 부모님과 가족들은 이미 곧 태어날 동생을 위해 작은 선물과 마음을 준비하며 집안 곳곳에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었다. 원혁의 부모님 또한 손자가 또 하나의 형제와 함께 자라게 된다는 사실에 감동하며 지난 날을 회상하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다. 그들은 서로를 안아주며 눈물을 나누고 새로운 생명을 맞이하는 기쁨을 함께하면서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얼마나 따뜻하고 소중한지 깨닫게 되었다. 이 소식은 곧 주변 지인들에게도 전해졌고 친구들과 친척들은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며 행복한 에너지를 공유했다. 특히 어린아이가 동생을 기다리며 점점 변해가는 모습은 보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설레게 했고, 원이엘은 아직 말은 못하지만 미소로 자신의 기대와 사랑을 표현했다. 가족들은 아이가 새로운 형제를 사랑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작은 이야기와 놀이를 통해 미리 준비하며 집안은 웃음소리와 행복한 대화로 가득 찼다. 이수민은 임신 초기부터 몸과 마음이 모두 힘든 순간이 많았지만 이용식과 가족들의 따뜻한 지원과 사랑 덕분에 그 모든 순간을 견뎌낼 수 있었고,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유대와 소중함은 한층 깊어졌다. 두 사람은 아이가 태어날 날을 상상하며 이름을 정하고 방을 꾸미며 앞으로 함께할 시간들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특히 원이엘은 작은 손으로 가족들을 만지며 동생을 기다리는 듯한 행동을 보여 모두를 웃게 만들었고, 이는 가족들의 마음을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었다. 또한 이수민과 이용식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가족의 기쁨을 나누며 아이가 자라면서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작은 행사와 일상을 계획하고 있다.
부모님들은 손자와 손녀가 함께 성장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모습을 상상하며 이미 마음속으로 아이들을 위한 작은 교훈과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다. 집안 곳곳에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고 작은 장난감과 그림책, 사랑이 담긴 물건들을 배치하며 가족 모두가 새로운 생명을 기다리는 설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 아침마다 집안에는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는 설렘과 기대가 가득하다. 이수민은 아침에 눈을 뜨면 조심스럽게 배를 쓰다듬으며 아이와 대화하듯 속삭이고 이용식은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사랑과 보호의 마음을 느낀다. 원이엘은 아직 어린 나이지만 동생의 존재를 직감하는 듯 작은 몸짓과 표정으로 가족에게 기쁨을 주고 그 모습을 보는 부모님과 친척들은 행복한 미소를 감추지 못한다. 매일매일 가족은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서로를 아끼고 이해하며 사랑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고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결속은 한층 단단해진다. 주말이 되면 가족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생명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 작은 방을 동생을 위한 공간으로 꾸미고 색색의 장난감과 아기용 가구를 배치하며 아이가 편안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세심하게 계획한다. 이용식은 손수 장난감을 조립하고 원혁의 부모님은 그림책과 인형을 정리하며 모두가 하나가 되어 동생을 환영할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 순간만큼은 외부의 걱정과 근심이 모두 사라지고 오직 가족과 사랑만이 남아 따뜻한 분위기를 만든다. 이수민은 임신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과 불편함 속에서도 가족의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매 순간을 감사하게 생각한다. 아침마다 느끼는 아이의 작은 움직임과 미묘한 반응 하나하나에 감동하고 이용식은 그런 그녀를 위해 언제나 곁에서 힘이 되어준다. 원이엘 또한 동생이 올 날을 기다리며 작은 손으로 배를 쓰다듬거나 가족에게 장난을 치며 자신의 사랑과 기대를 표현한다. 이러한 일상 속에서 가족들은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고 작은 순간 하나하나를 소중히 여기게 된다. 아이의 출생을 기다리는 동안 가족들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나누며 축하의 메시지와 작은 선물로 행복을 함께한다. 친구들과 친척들은 따뜻한 말과 격려를 보내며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축복하고 가족의 설렘에 동참한다. 또한 가족들은 아이가 자라면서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작은 행사와 놀이, 이야기 시간을 계획하고 아이가 서로를 이해하며 배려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우도록 돕는다.
이처럼 집안은 매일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 차고 모두가 새로운 생명을 기다리는 동안 서로에게 감사와 존중을 표현하며 살아간다. 작은 손길과 말 한마디, 따뜻한 미소가 모여 하루하루를 특별하게 만들고 가족 모두가 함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행복한 나날이 이어진다. 아이가 태어나면 이 행복과 사랑은 더욱 커지고 원이엘과 동생은 서로를 사랑하며 자라면서 가족의 소중함을 자연스럽게 배워갈 것이다.